라메다에서 카본클릿 슈즈도 만나보세요. 십 퍼센트 할인 코드는 시다.
아, 큰일 났다.
안녕하세요, 시다입니다. 저는 오늘 파주 임진각을 갈 예정이에요. 오늘은 주말이라 사람이 엄청 많아요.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이렇게 유튜브를 <laughs> 시작한 지 꽤 됐는데 마이크를 처음 샀습니다. 어때요? 좀 유튜버 같나요? 출발할게요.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열두 시 안에 도착하는 게 목표인데 그래도 파주 중간까지는 길을 알아가지고 지도를 안 보고 가는데 중간에서부터 아, 송충이 제발. 중간에서부터 지도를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행주대교를 건너 평화누리 자전거길로 들어왔어요.
사람이 없습니다. 너무 좋은데? 조심.
앞으로 쭉 직진하면 이렇게 마지막에 굴다리가 나와요.
와,
아까 가면서 인사 주셨던 분들인데 멋있게 사진을 찍고 계시더라고요.
대박이다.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뒷바퀴에서 뭔가 턱턱 불편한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 큰일 났다. 빵꾸 났다. 어, 저 빵꾸 어, 지금 뭔가 덜컹덜컹 하길래 봤는데 빵꾸가 나버렸어요.
정비 알못인 저는 근처 삼십 분 거리의 자전거 수리샵에 걸어가기로 했어요.
저기 너무 헷갈려서 두 번 왔다 갔다 해서 겨우 길 찾아서 가고 있어요. 심지어 오늘 새 신발이 세클릿인데.
삼십 분이나 걸어서 자전거 수리샵에 갔는데 생활자전거만 취급하시는 분이라 다른 샵으로 다시 갔어요.
지금쯤 벌써 복귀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laughs> 샵을 두 군데를 가고 또 배고파서 밥까지 먹느라 지금 다시 출발이에요. 그리고 이거 배터리도 <laughs> 보조 배터리도 다 써가지고 충전하느라 <laughs> 지금 켰습니다. <laughs> 지금 몇 시야? 나 분명 새벽에 출발했는데 지금 벌써 점심시간이 훌쩍 지나버렸어요. <laughs>
Yes, sir. Yes, sir.
그래도 오늘 못 타는 줄 알았는데 다시 타가지고 다행이네요. 진짜 집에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여기까지 온 게 너무 아쉽잖아요. 아깝고. 아, 정말 다행이에요. 빨리 가야지. 부지런, 부지런히 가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아, 오늘 되게 뭔가, 오늘 뭔가 힘든 날이군요. 어, 미끄러운 조심. 뭔가 일이 다 안 좋은 게 겹쳤어. 그리고 다시 일어나.
여기서부터 공도가 살짝씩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여기서부터는 완전 처음 가보는 길이에요.
가민을 보고 지도를 봐도 모르겠어서 다시 갑니다. 네, 공도가 살짝 껴서, 껴있어서 정신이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중간중간 한적한 차도가 많습니다.
되게 한적하네. 난 이런 길이 좋다고요. 난 이런 길이 좋다고요. 어, 길 신기하다.
갑자기 이런 농로길도 나와요. 여기는 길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여기가 맞아? 아유, 더워라.
아, 깜짝이야. 아, 절로 가야 되나 봐요. 오, 나 완전히 다른 길로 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다행히 갈림길 앞에서 알아차렸어요.
아, 놀랬. 길은 좋구만.
공도는 무섭기 때문에 항상 입국 탓하고 정색하며 빨리 가고 있어요.
아, 더워. 아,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분명 같이 출발하신 분들이었는데 벌써 돌아가고 계시네요.
굴다리. 조금 무서운걸? 물 있어. 으아! 아까 막 뱀도 보고 했어요. 깜짝 놀랐어. 올라간다. 우와, 엄청 높은데? 엄청 높아요. <laughs> 나 힘 다 빠졌어. 우와, 대박이다.
임진각 코스에서 여기가 유일하게 uphill이 있었어요.
우와. 잠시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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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임진각역. 여기로 가는 건가? 어, 길이 없네? 어? 어떻게 올라가지?
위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아래쪽으로 내려갔나 봐요. 길을 다시 찾았습니다.
세상에. 와, 드디어 다 왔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 길도 엄청 헤맸어. 아, 나 진짜 <laughs> 임진각 다시는 안 오는 거 아니야? 아, 왜 이렇게 힘들어? 다 왔다. 지금 몇 시야? <laughs> 와!
와. 오전 일곱 시에 출발했는데 오후 세 시에 도착했어요. 중간중간 이슈가 많았지만 그래도 잘 도착했습니다.
짠! 여기가 어디게요? 집에 복귀하는 길에 여기 제 입간판이 있는 <laughs> 행주 벨로라운지를 그냥 지나칠 순 없죠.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커피까지 주셔가지고 여기서 커피를 마시고 복귀를 할 예정입니다. 짠! 커피까지 주신 센스.
예쁜 신상품도 많이 들어왔으니 벨로라운지 행주점 많이 놀러오세요.
여러분, 이렇게 어, 제가 오늘 임진각을 다녀왔는데 너무 힘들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는 그럼 여기에서 이만 인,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